네, 여러분.
예.
네 명이 모였으니
이제 갈게요. <laughs>
우리가 한 시간 동안 했더라고요.
네, 저희 지금 이미 많이 놀았어요.
네.
그럼 나는
인사 빨리 해요.
어.
우리 언니 기다리고 있었어요.
여러분,
자, 사죄의 방송입니다.
네.
네, 저 wendy가 오늘 늦어버렸습니다. 아, 제가 사죄의 말씀을, 사죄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네.
제가 지금 현 시각 지금 몇 시죠, 여러분?
지금이, 지금 열한 시 십팔 분이요.
네, 열한 시 십팔 분 베트남에서 레드벨벳 wendy가 인스타 라이브로 여러분께 <laughs> 사죄의 방송을 어, 현재 어, 라이브를 드리고 있고요. 어, 여러분 말씀 건강하세요.
아!
네.
드디어 나
아, 오, 예!
안녕.
안녕.
저희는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서요. 이만 잘게요.
잘 자요.
잘 자요.
어, 뭐야.
잘 자요. 아주 잘 자요.
어머, 느끼해.
Good night.
잘 자요.
<laughs> 나도 해야지. 여러분, 잘 자요. 같이 해요, 여러분. 잘 자요.
잘 자요. 후.
안녕.